와야 되는 거예요, 울산 선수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 와, 역시 예상대로 이게 매치업상 더 좋아 보이고요.
아, 카즈미, 스티브. 네.
오늘 선수들이 알아요, 본인 스스로. 예, 아, 그렇죠.
잘 되는 거, 손에 좀 감기는 거.
그렇죠. 그 감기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전통적으로 많이 나왔던 매치업이고 마지막 타임아웃까지 갈 겁니다.
자,
오! 이거 시작과 동시에 우종을 맞췄어요.
네. 우종, 네.
그러면서 무릎 풍실 나루카미까지 들어갑니다.
원투까지. 아, 일단 콤보 다 때렸어요.
그렇죠.
절반 정도 깎아줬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울산 선수도 참을 생각이 없어요. 지금 오리발 그러면서 벽으로 보내고, 어?
네. 소닉팡.
근데 벽이에요. 왼어퍼. 어, 벽이에요.
자, 어퍼까지.
날리고 2, 1.
와, 어느새 웃다 보니까.
예, 지금 저는 사실 무릎 선수가 1라운드에서 1라운드 쉽게 질 것 같다 생각도 했었거든요. 아니 지금 벽에 몰았는데 한 방에 끝냈대요.
아니 시작하자마자 우종 맞고 여러 가지 콤비네이션 맞은 체력 반이었었거든요.
이 구도가 사실 역전하기 어려운 구도거든요.
네.
실제로 그리고 스티브 대 카즈미는 역전이 잘 안 나오는 캐릭터들이에요. 이걸 역전했다. 오늘 폴 역대급이라는 거예요.
자, 나락까지 써주면서 세이야.
그리고 왼어퍼. 그리고 울산 선수 입장에서는 뼈 아플 거예요. 1라운드는 내가 이겼어야 됐다 이런 생각 할 수 있거든요.
거의 다 가져왔다고 보았을 거거든요.
1, 2, 3. 또 위험해요.
자, 상단 흘려주면서.
위험해요. 지금도 구석에서 에너지 다 뽑았거든요.
예.
뒤로 빠고 이거 레드 있죠. 하단 쓰면서 레드 맞히는 각이 일반적인데 레드 뒤로 빠지고요.
아, 맞췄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레드를 가지고 있는 효과예요. 레드를 가지면 중달바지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하단을 막기가 어렵거든요. 가지고 있으면 협박을 하는 거예요. 결국에.
나 이거 있다, 나 이거 있다. 오지 마라.
그렇죠. 키코 오리발 다시 한번 two one
자, 뒤쪽에서 거리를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릎.
이글 크로 그러면서 one one two. 아, 근데 울산 선수가 이제는 인강 쓰면서 더 천천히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무릎 선수가 킥 훅을 아껴주고 있어요. 킥 훅을 일반적으로 쓰면 진군이나 하이킥에 열린다. 시계로 피해진다 이거거든요. 와!
자, 카운트까지.
왼펜에 벽으로 보내고 소니파. 여기서 레드 맞출 수 있나요? 레드 맞출 수 있나요?
자, 왼어퍼까지.
근데 무릎 선수의 킥 훅이 매직이었어요. 아끼고 아끼고 아꼈다 썼거든요.
네.
그러니까 워낙 또 울산 선수가 킥 훅에 대한 대처가 좋기 때문에 뻔하게 안 쓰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잽을 날려주고는 있습니다, 울산.
근데 방금은 킥 훅을 왜 맞았냐면 호민기랑 맞물렸거든요. 저렇게 맞물리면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와, 피했어요.
이것도 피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진군으로 깔끔하게 때렸고요.
네.
그러면서 천천히 one one. 와! 와, 근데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지금 말도 안 되게 때린 거거든요, 사실요.
네. 자, 더킹 이후에.
1, 2, 3, 4.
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진군. 아, 예.
근데 무릎 선수가 중간중간에 그리고 흘리기 스텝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고요. 1, 2, 3. 와!
자, 이제는 살아나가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왼어퍼 짬발, 왼어퍼 짬발, 왼어퍼 50개. 와!
자,
오늘 평소 무릎 선수보다 1, 2, 3를 좀 많이 쓰고 있어요.
깔끔한 마무리.
그렇죠. 지금도 사실 위기가 그렇게 있다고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왜냐면 분명히 반을 울산 선수가 먼저 뽑았어요, 사실은.
네.
근데 당연한 듯이 역전하고 있어요.
아, 진짜 뭐랄까요? <laughs> 참 뭔가 이제 진짜 답답해서 뭔가 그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밀 때. 그렇죠. 답답할 때 버튼 내밀다가 한 번 정도 호밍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킥 hook에 맞물려서 끝났어요, 게임이. 그러니까 킥 hook을 안 쓰다가 쓰니까 열리는 거고 지금 1, 2, 3를 평소보다 좀 더 많이 쓰는 느낌이에요. 어제는 승룡권 그리고 어퍼, 더티를 많이 썼거든요.
네.
오늘은 약간 1, 2, 3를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울산 선수한테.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무릎 선수의 그 다양한 패턴, 콤비네이션이 아, 글쎄요. 뭔가 파해법을 찾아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 정도로.
밥은 절대적으로 안 할 거예요.
네.
나온다면 조커 픽은 팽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무릎 선수가 스티브로 팽 머덕을 대회에서 거의 다 이겼어요. 실제로 레드불 대회에서도 이겼고 해외 대회에서도 다 이겼어요. 그래서 팽이 막상 대회에 나왔을 때 무릎 선수 스티브한테 많이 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카즈미 그대로 가보지 않을까.
그래도 카즈미. 네. 그리고 좀 템포를 자신의 쪽으로 가져오는데 울산 선수가 좀 더 힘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고요. 정글백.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여기에서 타이밍을 좀 재야겠죠.
Round 1. Fight.
뒤로 빠지고 원잽 왼어퍼.
자, 왼어퍼.
그래서 이걸 그로 때리면서 피했어요. 이건 뭐냐면 울산 선수도 이제는 더 횡신을 많이 돌아주겠다.
네.
Y축 시계 횡신을 더 돌아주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화면이 급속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Two one 다시 오리발 왼어퍼 다시 two one
왼쪽. 왼어퍼 섞어주고 있어요.
호밍 그러면서 오살문
콤비네이션까지 맞춰주면서 자, 여기서 살아나기 힘들었습니다.
나루카미 그러면서 악마발 짬발 왼어퍼 짬발 왼어퍼 돌진하는 거죠.
무릎이라 할지라도.
상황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역전을 좀 안 당했어요. 느끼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울산 선수도.
네. 카즈미로 확실히 해법을 조금씩 찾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흘렸어요.
와, 그러면서 무릎 선수를 조금 더 많이 헷갈리게 하고 있어요.
네.
시계를 돌고 있고 한 번 정도는 흘리기 스텝을 해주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애매한 거거든요.
오!
와! 다시 한번.
어퍼컷.
그렇죠. 우종? 이럴 때 짬발을 쓰고 싶을 텐데 고민이 될 겁니다.
네. 하이킥까지.
다시 한번 1, 2, 3.
자, 몸을 낮춰주면서.
그러면서 1, 2 쓰는 거 스매시 오랜만에 나왔고요.
네.
더티를 쓸까요, 과연?
자, 그래도 울산도 벽 쪽에 몰려 있습니다만.
이거를 킥 hook 2를 안 줘서 뛰었네요. 이러면 킥 hook 2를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나중에 킥 hook 다음에 chopping을 쓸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가지고 있는 무릎 선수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큰 기술을 안 열리게 되면 카즈미도 지키기 좋은 캐릭터예요.
네.
원래 이게 일반적인 구도거든요.
그렇죠.
근데 1세트에서 역전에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현재까지는 라운드 스코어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울산 여유가 있거든요.
그렇죠. 킥 훅. 다시 한번
그렇기 때문에 울산 선수는 조금 더 과감한 선택들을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파라베리언.
와, 다 맞았고요.
다시 한번 스매시 갑니다. 인가?
원원
다시 한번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에서 원투.
왼잽 날려주고 있어요.
와, 다시 한번
띄우고 무릎이 세 번째 라운드는 흘렸어요.
흘렸고요. 이러면 그렇죠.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날려주면서 쌍기가 후보 몰라요.
자, 한 번 더.
나로카미 때리고 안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그렇죠.
아하이.
와, 근데 확실히 잘 막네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무릎 선수가 어느 정도 감을 잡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폼에서는 무릎 선수가 예사롭지 않아요.
네.
저겐 들어가고.
자, 두 개의 라운드를 내주기는 했습니다만 현재의 분위기는 자, 무릎 쪽에게 다시 한번 공기의 흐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와, 파크. 오늘 그리고 무릎 선수가 신하단도 좀 많이 써주고 있거든요.
네.
모신기 레드.
자, 막아냈고요.
근데 이러면 역전하기가 더 쉽지 않거든요. 더 쉽지 않거든요.
자,
이걸 드라곤으로 때리나요? 더 어렵게 때렸고요. 와, 이 상황에서 킥 훅이랑 크레센트 하이킥을 조심해야 돼요. 양 선수가 조심하는 구간이 다르거든요.
네. 자, 아직까지는 어제의 그 승룡권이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천천히 가지고 있습니다. 왼어퍼.
자, 왼어퍼 계속해서 던져주고 있어요. 무릎 선수도 세이야.
그래서 천천히 가지고 있는 양 선수들이고요.
자, 왼어퍼 계속해서
천천히 바리어트. 오, 콤보 약간 흔들렸어요. 아, 이거 큽니다.
맞춰줬는데 나루카미까지 던져줬어요.
그러면서 오리발 천천히 가죠. 원잽.
자, 한 번 뜨면 끝나요 이제.
그렇죠. 양잡 풀고 다시 한번 질풍 두 번.
세이야. 두 번.
그러면 세 번도 나올 수 있고 짬발. 근데 이게 레드 소지방이 생겼어요.
자,
이러면 한 대 맞으면 끝나거든요. 레드 소지방.
들어가다가 막아냈어요.
가제.
레드.
그러면서 짬발 잘 써야 돼요.
잽
짬발 흘려주면 끝납니다.
자, 여기서
레드 끌고 천천히 갑니다.
막아냈고 9초.
잡을 질풍 오리발 가야죠.
시간 거의 다 됐거든요.
가야 돼요.
5초, 4초, 무릎 하단.
무릎 선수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신하단. 와!
아, 울산.
와, 이거는 진짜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짬발을 잘 질렀네요. 아, 그리고 확실히 이 두 선수가 만나면 이렇게 오래 가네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역시 명승부가 나오네요.
약간 흔들렸거든요. 무릎 선수도. 자, 5라운드 끝에 승리를 가져갔었던 울산 선수.
아, 이렇게 되면 무릎 선수가 제가 봤을 때 variant 다음에 콤보가 흔들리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구도가 사실 콤보가 좀 애매한 구간이거든요.
네.
덕인으로 때릴지 소니팍 때려서 벽을 보내서 덕인 8MM 때릴지 이건데 그게 약간 흔들리게 좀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트 스코어 1대1을 만들어주고 있는 울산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무릎 선수에 대한 그 스티브에 대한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카즈미를 통해서 또 적절하게 대응을 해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무릎 선수 입장에서 지금 고민이 될 거예요.
네.
스티브를 할지 아니면 팽을 할지 고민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올 텐데 근데 오늘의 컨디션은 사실 스티브긴 하거든요. 마지막도 사실 콤보 drop만 아니었으면 좀 편하게 이길 수 있는 구도는 맞았어요, 사실은요. 그렇기 때문에 스티브가 좀 유력해 보이긴 합니다.
자, 뭐 스티브를 선택을 해주고 있습니다.
맵은 무릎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맵이네요. 최근에는 무릎 선수가 템플 맵을 선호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무릎 선수가 기분이 좋겠죠.
사원에서 펼쳐지는.
覚悟はよろしいですか？
자, 그리고 확실히 울산 선수의 카즈미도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뒤로 빠지고요.
한번 때려줬었고요.
다시 한번 one jab, one two two, 왼 어퍼, one jab. 와, 이거 다시 한번 크레센트.
잡기 들어가지 않았었고요.
이제 킥 hook이랑 크레센트 타이밍 또 바꾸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타이밍에 울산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게 하이킥 one jab이거든요. 하이킥 one jab.
자, 왼어퍼 계속해서 던져줬어요.
역진이 한번 성공. 그러면서 벽으로 최대한 보내겠죠.
자, 컨비네이션까지 하단.
레드 소니판 각이에요. 와.
아, 울산!
근데 이거 왼 어퍼 2를 쓰네요.
네.
나쁘진 않았고요. 다시 한번 one jab. 그래서 뒤로 빠집니다. 와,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세이야까지 맞춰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질풍. 오히려 한 개 세트를 가져가니까 울산 선수가 더 공격적으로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다시 왼 어퍼 2 뒤로 빠지고요.
자, 왼어퍼 다시 한번 터쳤고요.
왼 어퍼. 근데 이 킥 hook이 시점이 돼서 계속 카운터할 수 있어요.
오!
왜냐하면 무릎 선수가 점점 카운터 내는 타이밍을 익숙해졌다는 얘기거든요. 타이밍 바꿔야 돼요, 울산 선수는요.
체력 이제 거의 없습니다, 울산.
짬발 레드가 있죠. 레드 조심해야 돼요. 질풍.
오! 세이야 맞췄어요. 하단.
다시 한번 레드 있죠.
긁고.
와, 저 제가 보기에 레드 쓴 것 같거든요.
아하.
근데 레드를 너무 빨리 쓰다가 안 나간 것 같아요.
네.
그만큼 경기가 긴장이 많이 되죠. 어? 와, 무릎 선수가 오!
자, one one two. One one two 계속.
지금 허친 거 들키로 에너지 반 달았어요. 세, 네 번.
네. 똑같은 점이 one one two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릎 선수가 오늘 지금 잘 될 때 나오는 행동이거든요. one one two 때리고 이글크로 때리고 지금 안 띄우고 레이지 만들었어요.
네. 어? 어? 아무것도 띄우지 않았어요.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러니까 이러면 울산 선수가 답답한 구간이거든요.
네.
이러면 울산 선수 입장에서 무리해야 돼. 오!
흘렸어요.
다시 한번 날려주는 거. 벽으로 보내야죠.
그렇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체력적인 상황에서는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무릎 선수입니다.
근데 갈 길이 더 먼 게 레이지도 없어요.
네.
다시 한번 이럴 때 여의상으로 이지 많이 걸거든요, 울산 선수가.
자, 하이.
와, 근데 오늘 무릎 선수가 one one two 정말 잘 때리네요. 다시 한번 킥 hook one jab 뒤로 빠지고요. 천천히 호랑이. 근데 여기까지 좋거든요. 근데 울산 선수가 이 상황에서 킥 hook이랑 1, 2, 3 맞으면서 진 적이 있기 때문에.
네, 흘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호상은 날리고 안전한 콤보 여기서 나루카미까지.
자, 반피까지는 끊어냈습니다. 그 이상까지도요.
와, 오히려 다 붙어요.
자, 레이즈거든요.
어? 이러면 몰라요. 왜냐면 파레벨 때리고 레드 술사가 있거든요.
고!
다시 한번 오신기 킥 hook 조심하긴 해야 돼요.
자, 레드까지 잘 막아줬습니다.
킥 hook이랑 크레센트 hook을 노리고 있거든요, 무릎 선수가.
자, 작게 풀었고요.
근데 울산 선수는 그걸 one jab으로 파해를 하겠죠.
자, 왼쪽 어퍼 이걸, 자, 이걸,
오! 서티! 다시 한번 이걸 크로우 원
아, 지금 스텝이 미쳤어요.
방금 보셨나요?
네,
one jab이 나오는 걸 그 순간에 반신으로 피하고 one one two 때렸어요.
진짜 와.
그러니까 철권에서 가장 허친 걸 때리기 어려운 게 one jab이거든요.
<laughs>